100여 편이 넘는 헐리우드 영화에 출연하면서 다양한 배역으로 명품 조연으로 알려져 있는 크리스토퍼 워켄은 1943년 3월 31일 뉴욕시 퀸스에서 태어났다. 본명은 로널드 워컨이며 독일 출신 아버지 폴 워컨과 스코틀랜드 출신 어머니 로잘리나 러셀 사이에서 태어났다. 그의 부모는 뉴욕에서 작은 제과점을 운영했으며 이 덕분에 워켄은 비교적 평범한 환경에서 자랄 수 있었다. 그러나 어린 시절부터 예술에 대한 관심이 컸던 그는 일찍이 연기와 춤에 발을 들여놓았다. 워켄의 연기 경력은 그가 3살이 되던 해 우연히 아동 모델로 활동하게 되면서 시작되었다. 이후 그는 다양한 TV쇼와 광고에 출연하며 어린 시절부터 대중에게 얼굴을 알렸다. 워켄은 그의 형제들과 함께 무대에 오르기도 했는데 이 시절 경험이 훗날 그가 연기자로서의 경력을 쌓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 10대 시절 그는 뮤지컬과 브로드웨이 공연에 출연하며 본격적인 배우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특히 맨해튼의 유명한 연기학교인 프로페셔널 칠드런 스쿨에 다니면서 그는 탭댄스와 연기를 동시에 익혔다. 워켄은 1960년대에 브로드웨이에서 경력을 쌓기 시작했으며 1966년에는 라이온 인 윈터로 브로드웨이 데뷔를 했다. 이 공연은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이후 그는 다양한 연극에 출연하며 연기력을 다졌다. 워켄은 이 시기에 무대 연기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확립해 나갔는데 이는 곧 할리우드에서도 주목받게 되었다. 그의 영화 경력은 1970년대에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초기에는 주로 조연으로 출연했지만 그는 곧 독특한 분위기와 매력으로 관객들의 이목을 끌었다. 특히 1977년 우디 앨런의 영화 애니 홀에서 주인공 엘비의 동생 역할로 출연하며 그의 이름을 알렸다. 비록 짧은 출연이었지만 워켄의 인상적인 연기는 그가 주목받는 계기가 되었다. 워켄의 연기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1978년 영화 디어 헌터였다. 이 영화에서 그는 베트남 전쟁의 참상을 겪으며 점점 무너져가는 니키 역을 맡았다. 워켄은 이 역할로 그해 아카데미 남우조연상을 수상했으며 이는 그를 세계적인 배우로 자리매김하게 한 중요한 순간이었다. 워켄은 이 작품에서 인간의 내면을 섬세하게 표현해내며 그의 연기력이 절정에 이르렀음을 증명했다. 워켄의 경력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빛을 발했다. 그는 1980년대와 1990년대의 다양한 장르의 영화에서 독특한 역할들을 맡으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1990년작 킹 오브 뉴욕에서는 뉴욕의 범죄 세계를 지배하는 냉혹한 갱스터 프랭크 화이트 역할로, 그리고 1992년작 배트맨 리턴즈에서는 악역 맥스 슈렉으로 출연하며 다시 한번 그의 연기력을 입증했다. 워켄의 영화 경력에서 잊을 수 없는 장면 중 하나는 1994년 펄프 픽션에서의 짧지만 강렬한 등장이다. 그는 전쟁 포로로 잡혀있던 병사로 나와 주인공 부치의 아버지의 시계를 건네주는 인물로 등장했다. 이 장면에서 워켄은 특유의 서늘한 말투와 분위기로 대사를 전해주며 영화 속 중요한 감정적 전환점을 이끌어냈다. 그의 이 연기는 영화의 전체적인 톤을 한층 더 깊이 있게 만들어주었으며 지금까지도 많은 팬들이 기억하는 명장면 중 하나로 꼽힌다. 또한 워켄은 코미디 프로그램 SNL에서도 자주 등장하며 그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주었다. 특히 모어 카우벨 에피소드는 워켄의 코미디 연기력과 함께 대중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하며 이후 그의 시그니처 장면으로 남게 되었다. 이 스케치는 지금까지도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며 워켄의 개성과 연기 스타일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아있다. 워켄의 경력에서 주목할 만한 또 다른 순간은 2002년 영화 캐치미 이프 유캔에서의 역할이다. 이 영화에서 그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아버지인 프랭크 아바그네일 시니어 역을 맡았다. 그의 연기는 불운한 사업가이자 아들을 사랑하는 복잡한 아버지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그의 아카데미 남우조연상 후보에 오르는 성과를 거두었다. 워켄의 연기력은 단순히 영화와 텔레비전에서만 빛을 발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독특한 말투와 몸짓으로 연기 외에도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캐릭터는 종종 팬들 사이에서 모방되곤 했다. 이러한 스타일은 그가 출연한 여러 영화와 쇼에서 일관되게 나타나며 그의 존재감과 카리스마를 더욱 강화시켰다. 크리스토퍼 워켄은 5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수많은 영화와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현재까지도 활발히 활동 중이다. 그는 한 번도 은퇴를 고려한 적이 없다고 밝히며 새로운 작품에 대한 열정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 워켄은 자신의 연기에 대해 나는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한계를 넘으려 한다며 예술가로서의 끊임없는 탐구와 도전을 강조했다. 그의 연기 경력은 단순한 성공을 넘어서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헌신과 열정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로 남아있다.